취미로 시작한 일일 브랜드 갖기. 즐기면 돈이 되는 시대이죠. 그야말로 삼육구 하는 게임 유튜버가 되신 gambling. 또 다른 예로서요, 그래픽 디자이너셨다네요. 근데 메이크업 뷰티 블로거가 되신 포니의 사례도 있습니다. 이 용어도 한번 배워볼까요? hobbypreneur라는 용어를 들어보셨습니까? 취미를 가지고 창업하는 사람을 hobby, entrepreneur의 preneur를 덧붙여서 hobbypreneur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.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성공하신 분들 정말 hobbypreneur로 등장했고 성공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. 여러분의 취미도 새로운 직업으로 창출될 수 있습니다. 일일 브랜딩하는 방법 한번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. 글을 쓰신다면요, 피오디 서비스를 한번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요? 제이플라워 아시죠? 구백오십만의 팔로우를 가지고 계신데요. 제이플라워의 음악, 노래 영상, 취미가 유튜브 컨텐츠화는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약간의 춤, 취미, 재능을 가지셨다면 이를 유튜브 컨텐츠와 그리고 수익 창출에 한번 써보시는 게 어떨까요? 혹은 음반 발매도 가능합니다. 여러분도 취미를 직업화 하실 수 있습니다. 유튜버로 한번 성공해 보시는 거 어떠신지요?